준비 많이 했네?
뭐라?
4시 온다. 4명 다 온다.
4시. 4명. 자리는 다 됐고. 그거 맞춘 거야?
되지 않아?
딱 맞췄어요? 내가 저쪽으로 갈게.
마음대로 앉아 있어. 앉아, 뭐 어때?
환갑 축하드립니다. 칠순까지 건강하게 잘 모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빠 생일 축하해요.
올리고
와이파이가 안 돼.
내가 얼굴 제일 작아 보인다.
나와.
30평생 같이 살아줘서 고마워, 여보. 사랑해요.
한마디?
한마디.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생신.
아빠 환갑을 축하해.
짝짝짝.
여기가 수고가 많다.
이제 큰 고모.
아유, 뭘 나까지 그래.
한마디. 큰 고모 한마디.
그래요, 우리 동생 환갑잔치 축하해. 이게 앞으로 좀 건강해지고, 응? 건강해지고 더 오래오래 살아서 칠순잔치도 이렇게 좀 거하게 하면서 식구들 가족들이 모여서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다. 축하해.
축하해. 자, 이제 찬주 고모 한마디.
어?
한마디.
갑자기?
한마디.
오빠 환갑 생일 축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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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진이 고모 한마디. 한마디.
축하해.
축하해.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 우리 오빠가. 너네들 잘 커줘서 고맙다. 오빠 옆에 있어서. 오늘 수고 많았어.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 애기로
한마디.
한마디?
생일 축하해야 돼. 우리 효기 너무 고생 많은 것 같아. 예쁘다 얘 그래. 고생 많아.
고생했어.
잘했어.
딸 고생했어.
노래 한번 하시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상대 생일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됐다. 오늘 날도 더운데 다들 찾아주셔가지고 저희 아버지 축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식사하시기 전에 다 같이 나와서 사진 한번 찍으시고 케이크 불고 그렇게 할까요? <laughs> 나와서 사진 한번 찍고서.
고맙습니다. 김치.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계속 찍을 테니까 뭐 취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치세요.
네.
이렇게 마주봐, 마주봐. 서로 이렇게 마주봐.
하나, 둘, 셋.
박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그렇게, 그렇게.
고맙습니다.
찬미고무처럼.
하나씩.
저쪽은 이렇게 올리고 우리는 이렇게. 하나, 둘, 셋.
김치.
하나, 둘, 셋. 김치. 네, 됐어요.
고맙습니다.
저기
다 나가셔가지고.
아직은 지 아빠가 조금 숙여야 돼. 뒤에가 안 나와.
예진이가 딱
나 사진 찍을 때 숙이는 거 처음이야.
하나, 둘, 치즈 한번 하세요. 치즈.
치즈.
셋.
김치.
김치.
까꿍.
까꿍. 네, 계속 찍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김치. 다들 이렇게 바쁘신데 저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찬경이 누나, 그다음에
네.
찬경이 누나,
찬미, 찬미 동생, 찬성이 동생, 찬진이 동생, 찬주 동생, 다들 고맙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대현이 고모들 인사해주세요.
고생했다, 야.
고모부들이에요.
축하해요.
제이 언니, 승희 오빠. 아빠.
안녕.
축하드립니다.
오빠 장남.
알겠습니다. 그 선물 근데 미리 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네, 그러면 선물 혹시 준비하신 분들 있으면 선물 증정식 한번 사진을 찍겠습니다.
다시 주는 좋겠다.
아유, 선물 고맙습니다.
열어도 돼. 아니요. 아까 다 찍었어요.
자,
고맙습니다.
괜찮아요.
잘 쓰겠습니다.
전자식이야 뭐야? 아니 근데 봉투를 왜 줘?
야.
그냥 저기
아유, 고맙습니다. 야, 민기 엄마. 아유, 뭐 피시나 갖고 와, 몇이나 갖고 와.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치고 식사를 시작하시죠. 감사합니다.
원래 이런 자리는
아빠 최고. 짱짱 화이팅.
내가 얘기 딱 하려고 그랬는데.
뭐 이런 걸 준비했어. 예, 이거 이름도
이름 안 해도 돼.
준비 안 했냐? 막 걸어 나오는 건데.
뭐야, 뭘
이름을 써놨다고.
예, 효기야 고생했다. 그래도 딸내미가 좋네, 딸내미가.
그쵸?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내가 안 갖고 왔네?
로또를
다시 가다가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야. 갑자기
네, 로또다.
사진 안 찍으려고 그러잖아.
오, 여기 예쁘게 나온다. 이렇게 찍어야 돼. 자, 여기 보세요.
Issues and heart.